한국에서 10년 동안 국민 게임으로 사랑받아온 이 리그오브레전드 그리고 게이밍 기어의 명가 로지텍이 콜라보한 이 로지텍 G PRO 리그오브레전드 에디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G PRO 무선, pro 키보드, pro X 헤드셋, G840 장패드까지 총 4가지인데요. 오늘은 이 4가지 제품을 모두 다 소개해야 하니 빠르게 unboxing 가시죠. 자, 먼저 pro X 헤드셋입니다. 헤드셋의 경우 프로와 pro X, pro X 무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중간 등급에 위치한 유선 제품입니다. 패키지의 애니 일러스트가 좀 무섭게 생겼네요. 우측면에는 제품 구성품과 스펙들이 있는데 이건 열어서 보시죠. 자, 박스 후면에는 제품의 스펙이 크게 적혀 있습니다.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50mm 드라이버를 사용했다는 것과 이 마이크의 명가 블루의 voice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현존 최고의 입체 음향 기술인 DTS 헤드폰 X 2.0을 지원한다는 게 보입니다. 애니의 일러스트는 마음에 들지 않는데 마법공학 패턴들은 정말 고급스러운 게 마음에 드네요. 자, 프로와 프로 X의 차이점은 바로 여기 보이는 USB 인터페이스의 외장 사운드 카드의 유무입니다. 프로의 경우 3.5파이 스테레오 방식이고 프로 X는 스테레오도 가능하고 USB 외장 사운드 카드를 이용해 G허브에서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천으로 된 여분의 이어패드가 있고요. 자바라 형태의 붐마이크, 매뉴얼, 그리고 PC용 스마트폰용 케이블이 2개, TRRS를 TRS로 바꿔줄 Y 케이블 파우치가 있습니다. 본품 볼까요?
So cold, I say something, ain't no going back. Now they ask where Kiki's at.
와, 미쳤습니다. 진짜 멋있네요. Headband에는 리그오브레전드 그리고 로지텍의 G 로고가 박혀 있고요. 이 금색으로 스티치가 들어갔습니다. 로지텍 G PRO X 헤드셋 이 롤 에디션을 처음 봤을 때 드는 생각은 포칼 셀레스트였습니다. 청록색과 금색의 조합이 얼마나 고급스러운지 처음 알게 해준 제품이었는데요. 이번 롤 에디션의 시그니처 컬러가 되었습니다. 자, 헤드밴드 프레임은 아노다이징 처리된 알루미늄 느낌으로 일반적인 painting이나 도장보다 고급스러움이 월등합니다. 유닛에 붙어있는 로고며 마법 공학 패턴 그리고 printing, 뭐 하나 아쉬운 부분이 없을 만큼 디자인은 만족스럽네요. 자, ear cup이 넉넉해서 귀를 완벽하게 덮어주는 over-ear 타입으로 착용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여분의 ear cup이 있어서 가죽, 천 이 두 가지 중 선호하는 재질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You know who it is, coming round again. You want a dose of this right now it's
자, 50mm 드라이버가 들어가서 40mm짜리 제품 대비 이 저역대가 좀 더 강할 거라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저역대가 빠져있는 사운드고요. 2kHz 이상의 고역대가 강한 느낌이었습니다. 이 소리라는 것은 취향이기에 뭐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는 없고 프로라는 타이틀이 붙은 만큼 하이 라인업의 G 시리즈들보다는 확실히 더 나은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자, 솔직한 평가를 하자면 동가격대 제품 중 이 정도 출력을 내는 제품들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프로 X 헤드폰의 진짜 장점은 바로 Ghub를 통한 세팅인데요. EQ는 5밴드 EQ라 평범하지만 preset이 핵심입니다. 자, G2 Shokz 그리고 TSM의 Bjergsen 등 현역 프로게이머들의 세팅값이 기본 preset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 이 추가 preset 찾아보기를 통해 현 프로게이머 또는 consumer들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EQ 세팅이 클라우드를 통해 공유되고 있습니다. 자, 게임 장르별로 찾아볼 수도 있고 footstep과 같은 발소리 사플에 최적화된 카테고리도 있고 이 검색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마이크 세팅 역시 마이크의 명가 블루의 voice 기술이 들어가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여기에도 현역 프로게이머들의 수많은 세팅과 다양한 preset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메이저 브랜드를 사용하는 이유 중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로지텍과 같은 메이저 브랜드를 사용하며 자신의 노하우와 이 세팅법을 공유하기에 이 제품 그 본연의 성능과 함께 잠재력까지 깨어줄 수 있는 점에서 프로 X, 이 롤 에디션 헤드셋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할 말이 많지만 제품도 많기에 다음 제품 보시죠. 자, 두 번째 제품은 프로 키보드입니다. 에코 그리고 럭스, 케인의 일러스트가 있네요. 비교적 최신 챔피언들이라 이 애니 같은 초창기 캐릭터보다는 확실히 세련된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자, 프로 키보드도 역시 박스 후면에 특장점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제품들과 동일한 스펙이고 GX brown tactile 타입이네요. 자, 측면에도 스펙이 적혀 있는데 unboxing 하면서 하나씩 알아보죠. 구성품은 러버 재질의 탈착형 케이블, 그리고 스티커와 매뉴얼, 프로 키보드가 있네요. 키보드도 프로와 프로 X가 있는데 프로 X의 경우에는 스위치 quick swap이 되는 제품이고 프로는 swap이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하죠. 즉, 롤 에디션 프로 키보드는 스위치가 swap이 되지 않는 제품입니다. 자, 청록색 컬러에 리그 오브 레전드 메탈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이 색 조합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네요. 그 외 마법공학 패턴들은 printing으로 되어 있고요. 자, 프로 키보드의 경우에는 이 printing들이 핵심인데 멋있습니다.
상판 housing 상단은 matte한 코팅으로 마감했고 측면은 유광 마감했습니다. 자, 같은 색상이지만 마감을 이렇게 차별화한 것도 롤 에디션의 특징이네요. 자, 화려한 housing 대비 keycap은 이전 제품들과 동일한 뽀송뽀송한 ABS 이중사출 keycap을 써서 이 keycap 쪽에서 밋밋한 느낌이 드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ESC랑 방향키 정도는 금장으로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화려한 housing을 받쳐주기엔 너무 normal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래도 keycap에 한글 각인까지 넣어서 에디션 제품임에도 한국 정발 버전을 출시해 주었다는 것은 장점입니다. 로지텍 프로 키보드는 GX, linear, tactile, clicky 총 3가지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늘 unboxing하는 제품은 tactile 제품 non-click 갈축입니다. 자, 적축 키보드는 심심하고 청축 키보드는 시끄러워서 싫은 분들께 타건의 재미를 줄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계식 스위치의 완성도를 이 서걱임이 적은 부드러운 stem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 GX 스위치는 그 기준에 잘 맞는 이 smooth한 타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구분감이 있는 스위치라 걸림 쪽에서 압력이 60g, 작동 압력이 50g으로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보편적인 키압이 대중적인 타건감을 주기에 이 입문자용으로 좋은 스위치라 생각이 들고요. 체리 갈축에 비해서는 키 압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 소음 신경 안 쓰고 경쾌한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청축, linear는 제가 들고 있는 게 없어서 못 들려드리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은 G무선입니다. G슈라가 아닌 G무선이라 아쉬운 분들도 계시죠. gaming 마우스는 경량화가 대세이기 때문에 아마도 아쉬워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G슈라와 G무선은 무게, 배터리, 버튼 개수, 그리고 custom에서 소소한 차이가 있는 제품이죠. 일단 패키지는 제일 멋있네요. 쓰레쉬가 모델인데 그립감을 보아하니 claw grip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claw grip 유저들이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하죠. 역시 후면에는 스펙이 있고 기존 G무선과 100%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선보다 빠른 무선 light speed, 히어로 25K 센서, zero smoothing, 무가속 80g입니다. 자, 패키지 안쪽까지 멋지게 되어 있네요. 구성품은 USB 젠더, transmitter, custom 버튼, rubber 재질의 케이블, 스티커, 매뉴얼이 있습니다. 자, 마법공학 패턴들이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역대급 에디션 제품이네요. 자, 지무선이라서 사이드 버튼은 좌측 2개, 우측 2개가 있는데 우측 2개는 custom할 수 있는 버튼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버튼 커버가 magnetic으로 고정되는 방식이라 손톱으로 뽑아주면 되고, 여기에 이 구성품에 있던 활성화 버튼 커버로 교체를 해주시면 오른쪽 사이드 버튼도 입력할 수 있죠. 자, 지슈라가 출시된 지금 지무선이 소외받고 있는 경향이 조금 있지만 지무선은 하드웨어 스펙은 거의 동일한 제품이라 이런 기능적인 면에서는 지무선이 나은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무선은 이 완벽한 대칭이라 양손잡이 모두 사용 가능하고 버튼도 이렇게 custom이 가능하니 왼손잡이 유저들은 버튼 커버를 교체해서 이 우측에만 이 사이드 버튼을 배치할 수 있다는 것이 지슈라 대비 나은 점이라 할 수 있겠죠. 제가 가지고 있는 지무선의 경우 3년 전 구매한 히어로 16K 센서가 들어간 제품인데 이 제품 대비 클릭음이 얇고 간결해졌습니다. 그리고 휠 encoder의 소리도 좀 더 정숙해졌죠. 구형 지무선을 사용한 지 오래돼서 그런 건지 몰라도 구형 대비 전체적으로 잡소리가 줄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합판 설계는 100% 동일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슬라이딩이 좋은 흰색 테프론 feet나 지슈라의 큼직한 무카본 테프론 feet를 선호하는데 breaking감을 더 선호하는 분들께는 지무선의 검은색 테프론 feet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워 플레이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파워 core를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transmitter를 여기에 보관할 수도 있죠. 자, 지무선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자, 마지막은 G840 장패드입니다. 자, 오늘은 로지텍의 신제품 프로 리그오브레전드 에디션 제품들을 unboxing 해봤습니다. 청록과 골드, 그리고 마법공학 패턴이 고급스럽게 어우러진 제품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감성을 잘 표현해주는 제품들이었고요. G PRO 무선 16만 9천원, G PRO X 게이밍 헤드셋 16만 9천원, G PRO 키보드 14만 9천원, G840 장패드 5만 9천원으로 가격이 비싼 만큼 개인적으로 KDA 에디션들보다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성능적으로 시장 최상위에 위치한 프로 제품들과 덕심까지 채울 수 있어서 만족도도 높고 이미 동일한 제품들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소장할 가치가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죠. 저는 G303 슈라우드 에디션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